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천혜의 자연경관으로 유명한 여수 돌산읍 산자락에 불법 도로가 생겼습니다. 관광시설 개발 과정에서 산림 훼손뿐 아니라 폐기물 관리 위반 등 다양한 위법 사항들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돌산읍 지역의 난개발이 우려됩니다. 강서영 기자입니다.
펜션 단지가 모여있는 여수시 돌산읍의 한 산자락. 800여 미터에 이르는 넓은 길이 산 정상까지 구불구불 이어져 있습니다. 모두 불법으로 확장된 진입로입니다.
이 나무들이 한 50년 이상 된 거예요. 작업하면서 나무를 분사할 때 그 파편들이 막 튀었다 그래요. 낮에 잠을 못 자요. 시끄러워서.
길 초입에는 벌목된 소나무가 널려 있고 허가를 받지 않은 건물의 터도 보입니다. 길 인근에는 나무가 잘린 흔적뿐만 아니라 산의 안방까지 깎여 있는 등 크게 공사를 벌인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해당 길은 산지를 임시로 이용하기 위한 작업로 건설 허가만 내린 상황. 그러나 현장에서 측정한 길의 너비는 10m로 작업로의 너비 기준인 3m를 훌쩍 넘겼습니다. 주민들은 누군가 관광시설을 만들기 위해 도로를 만든 것 같다고 말합니다.
여기를 개발을 해서 카페를 짓고 저 위에다가 놀이기구를 하겠다고 그래가지고 저기다 우동네가 허가를 내갖고 이렇게 개발하고 나면 좋다고 생각했는데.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는 목재 폐기물 관리법과 소나무 재선충 관리법 위반 등 다양한 위법 사항이 발견됐습니다. 사업주인 관광개발업자는 산 정상에 동백나무 숲을 조성하려다 실수로 위법을 저지른 것뿐이라며 숲 조성 사업이 끝나면 도로를 원래대로 복구할 예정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여수시는 공사가 시작된 지 5달 만인 지난달에서야 작업 중지 명령 등의 조치를 내렸습니다.
황당하다, 고속도로 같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지역사회의 무관심 속에 이렇게 자연이 크게 훼손이 돼서 개탄스럽습니다. 여수시가 강력한 행정조치에.
관광도시 여수 최고의 hot place로 자리를 잡고 있는 돌산읍 지역. 주먹구구식 난개발을 이대로 방치한다면 머지않아 개발에 상처만 남은 흉물로 전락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서영입니다.
6개 시군이 함께하는 올해 여순사건 72주기 합동위령제는 구례에서 열립니다. 그런데 같은 날 같은 시각에 여수는 따로 추념식을 열 계획입니다. 유족들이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여순사건 특별법 제정을 위해 힘을 모아야 하는 시기에 아쉬운 행동이라는 목소리가 큽니다. 조희원 기자입니다.
여순 사건 당시 약 800명의 민간인이 희생된 것으로 추정되는 구례. 하지만 지난 진실화해위원회의 조사에서 공식 확인된 희생자는 고작 165명뿐입니다. 지난해 순천 장대공원에서 71년 만에 처음으로 민간인 희생자들을 위한 합동 위령제를 지냈던 전라남도와 전남 6개 시군유족회는 구례 지역의 참상을 상기하자는 뜻에서 올해 위령제를 구례에서 열기로 했습니다. 문제는 공교롭게도 위령제가 예정된 같은 날 같은 시각에 여수시도 자체 추념식을 열기로 했다는 겁니다. 여수 지역 유족들은 두 곳 중 한 곳을 선택할 수밖에 없게 된 상황. 여수시가 별도의 추모식을 열어 전라남도와 엇박자를 낸 건 올해가 처음이 아닙니다. 여수시가 지난해에도 오전 10시에 자체 추념식을 진행한 탓에 전남 유족연합회의 첫 합동 위령제가 오후로 밀려 논란이 불거져 나왔습니다.
여수에서 꼭 10월 19일 날 행사를 해요.
맞아요, 맞아요.
자체적으로. 거기서 행사를 하니까 우리가 또 안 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 여수에서 그 행사를 마치고 그냥 부랴부랴 순천에 오니까 갈 분들을 다 가셔버리고, 이렇게 도에서 주관하는 행사가 참 영 어수선하게 사람도 적어져 버리고 그렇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에 대해 여수시는 여수는 지난 70주기 추념식 때부터 줄곧 오전에 식을 진행하고 있다며 지역 유족, 시민단체와 상의한 사안이라 변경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와 6개 시군 유족연합회 역시 앞으로는 합동위령제를 오전에 진행하겠다는 계획. 이대로라면 양측의 엇박자가 내년에도 되풀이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희원입니다.
광주 군공항 이전 계획에 대한 반발이 고흥군뿐만 아니라 득량만권 자치단체로까지 확산하고 있습니다. 고흥에서는 범군민 대책위와 공식 TF까지 구성됩니다. 김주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17년여에 걸친 고흥만 일원 바다의 매립공사를 통해 지난 2008년 완공된 2,970만 제곱미터 면적의 고흥만 간척지. 국방부가 이곳 고흥만 간척지 일원 1,150만 제곱미터 면적을 광주 군공항 이전 후보지로 검토하면서 지역사회 내 반발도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의 미래가 달린 주요 현안이 자치단체가 전혀 인지하지도 못한 상태에서 사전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진행된 데 대해 송귀근 고흥군수는 유감의 뜻을 표시했습니다.
적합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 시군의 국민들이 반대를 하다 보니까 공을 추가로 검토한다. 지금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 군 입장에서는 사실 그런 내용을 알 수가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향후 대응 계획도 제시했습니다. 먼저 범국민 대책위와 함께 군공항 이전 대응 TF를 각각 구성하고 기관 사회단체, 범국민 연대 대응 전략 수립에 나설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여수시와 보성군, 장흥군 등 군공항 이전에 따른 피해 발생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득량만권 자치단체와의 연대도 긍정적으로 논의해 나갈 방침이라고 덧붙였습니다. 1,800여 명 지역 농민들의 삶의 터전이면서 스마트팜 혁신밸리 등 지역의 미래를 결정할 11개 현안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 고흥만 간척지. 국방부의 광주 군공항 이전 후보지 검토 처리를 요구하는 공군과 인접 시군들의 반발 수위는 앞으로 더욱 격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
전국 코로나19 확진자가 다시 100명대로 늘어난 가운데 전남에서는 13일째 지역 감염으로 인한 추가 확진자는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전남에서는 지난 10일 광양에서 2명이 확진된 뒤 해외에서 입국한 환자만 추가돼 현재까지 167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 16일부터 나흘 동안 순천 장례식장에 머물렀던 부산 60대 확진자와 접촉한 190명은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지난 7월과 8월 전남 지역의 집중호우에 따른 농업기반시설 복구비로 피해액의 2.5배인 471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전남 지역은 지난 집중호우로 순천, 광양 등 10개 시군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됐으며 전체 복구비만 9,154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순천과 광양 일부 지역 지원 규모가 확정됐습니다. 순천 황전면과 광양 진월, 다암면의 경우 지난달 초 폭우와 댐 방류량 증가 등으로 공공시설과 사유시설에서 피해가 발생하면서 국비를 포함해 각각 63억 원과 83억 원의 복구비가 지원됩니다. 해당 지역은 지난달 24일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돼 공공시설 위주로 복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수시 의회가 여수산단 대기오염관리 강화를 위해 섬진강유역 환경청 신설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김영규 의원이 발의해 채택된 건의문에는 정부와 국회가 정부 조직법 등 관련 법령 개정을 통해 섬진강유역 환경청 신설에 나서야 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환경부는 한강, 금강, 낙동강, 영산강 유역을 관리하는 4곳의 환경청을 운영하고 있지만 영산강 유역 환경청이 광주, 전남, 제주, 경남 일부 지역까지 관할해 지역이 너무 광범위하다는 지적이 제기돼 왔습니다.
도로가와 주택에
사고 위험이 있어 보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남녘 항구 위판장이 모처럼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보름 조업의 한 척이 많게는 3억 원이 넘는 어획고를 올릴 정도로 조기 풍어가가 울려 퍼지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가을 생선 갈치도 호황이라고 합니다. 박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40여 척의 조기잡이 어선들이 오가는 목포 수협 위판장입니다. 크기별로 나누는 선별대마다 갓 잡아온 조기들이 수북히 쌓였습니다. 제주도 인근 해상에 조기 어장이 형성되면서 모처럼 어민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고 있습니다.
예, 금년에 코로나 때문에 상당히 어민들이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 조기가 좀 많이 나가지고 요즘은 활기를 좀 띠고 있습니다.
지난 보름 조업에 잡은 고기는 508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배가량 늘었습니다. 한 척이 많게는 3억 원 이상 위판고를 기록할 정도로 한꺼번에 많은 양이 잡히다 보니 조업 도중 두세 차례씩 입항해 조기를 풀어놓고 출어에 나서고 있습니다. 조기 풍어 속의 가격은 100마리 한 상자에 최고 60만 원대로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뭐 이게 갑자기 많은 물량이 이렇게 이제 또 반입이 되다 보니까 일손 부족 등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만은 올해는 조업 상황이 좋을 거로 예상이 되고 모처럼 맞은 이 풍어기에 관리를 잘해서.
또 다른 가을 대표 어종인 갈치 어획량도 늘어나는 추세여서 남녘 항구는 활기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